이제 오른쪽 차로를 타야 되는 것 같죠? 옆차가 좀 잘려 보여요. 조금 더 속도를 내서. 그러니까 결정을 해야 돼. 지금 앞에서 내가 들어갈 수 없을 정도로 가깝다면 빨리. 얘 무서웠다. 조금. 왜 그랬지? 저 차가 좀 주춤했어요. 내가 옆차를 보낼지 말지 지금 우리가 계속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지금 우측으로 빨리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빨리 판단을 하는 수밖에 없어요. 속도를 더 내서 과감히 앞으로 갈 것이냐, 뒤로 들어갈 것이냐. 근데 뒤로 들어가려다 보면 부산까지 직진할 수 있죠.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내 길이 좌측 깜빡이 합류, 옆차 빠르죠. 이때 악셀을 떼세요. 브레이크 쓰지 말고 바로 밟아야 되니까. 그렇지. 트럭이 막 바싹 오고 있어. 달려 달려. 8km 정도 더 가야 돼서 왼쪽으로 한 칸 이동을 해야 돼요. 8km면 좀 많이 가니까 안쪽 차를 타는 게 좋겠죠. 근데 이 옆옆 차로 트럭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숄더 체크 하면서, 거봐, 저 트럭도 들어오죠? 그래서 숄더 체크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지금 부드럽게 조금씩 들어가니까 저 트럭도 우리를 봤던 거야. 근데 여기서 급하게 들어가면 큰 사고 나겠죠. 그래서 조금씩 항상 강조하죠. 조금씩 스무스하게 들어가야지, 이렇게 급하게 옆에 차 없다고 신난다 그러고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는 거야. 같이. 큰일 나. 물론 이제 운전이란 게 다른 차도 방어를 하잖아요. 그죠? 나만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사고가 그렇게 쉽게 나진 않지만, 그렇다고 다 저처럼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양보하고 방어하면서 운전을 안 하는 사람이 계시겠죠? 그런 분도 많지만 또 안 그런 분들도 많으니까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운전을.
지금 한 6, 7km 더 직진을 해야 되니까 일단 오른쪽은 이제 램프로 빠진다거나 해서 길이 또 차로가 감소될 수도 있어서 일단 모르는 길을 다닐 때는 익숙한 길이 아니면 이 차로까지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가운데 두세 개, 차로가 지금 4개니까 2, 3차로 정도 타주는 거예요. 아직 6km를 더 가야 되니까. 나도 여기를 자주 안 다니면 이 오른쪽 길이 끝차로 4차로가 계속 길이 연결될지 또 한 번 중간에 램프 진입 구간에서 끊길지 그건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지금 자신 있게 4차로를 탈 수는 없는 거죠. 요 동네는 내가 익숙한 동네는 아니니까. 근데 우리 동네에서는 내가 신나게 막 달릴 수 있어. 왜? 근데 차로까지 다 외웠으니까. 그래서 운전이라는 것은 본인이 그 길을 알면 자신감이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뭐라 그래요? 같은 길이라도 차로까지 다 외워질 정도로 많이 반복해서 연습을 하셔야 초보분들은 조금씩 더 멀티가 되고 내비도 볼 수 있고, 그래서 익숙한 길이라도 계속 다니셔야 돼. 안 하는 것보단 나니까. 지금 초보가 뭐 다양한 길을 막 다닐 수 있겠어요? 그지? 무섭지. 그러니까 일단 익숙한 길은 자꾸 혼자서 5번, 10번 그냥 눈 감고도 갈 수 있을 정도로 아우 쉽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우 시시하다 이렇게 될 정도로 연습을 많이, 예쁜 손 준비하셔야 돼. 예쁜 손. 이럴 때 예쁜 손, 예쁜 손. 그 정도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운전에서의 자신감을 좀 느껴보셔야 운전하고 싶지. 맨날 그냥 실수하고 그냥 빵 먹고 그런 운전하고 싶겠어요? 익숙한 길부터 하세요. 익숙한 길부터 자신감 뿜뿜. 이제 4km 정도 계속 직진을 합니다. 지금은 미리 변경할 필요는 없고요. 우리 구리토평 IC 영상에서 몇 번 나오긴 했어요. 구리토평 IC 쪽으로 강일 IC에서 진입. 여기가 조금 지금 공사 구간이라서 좀 급커브라서 요 급커브 표시해놨죠. 꼬불꼬불 하기 때문에 이런 데 이제 조심해야 돼요. 커브를 미리 지금부터 속도가 빠를 땐 조금 미리. 그렇지. 지금도 조금 미리. 오케이. 조심.
왼쪽 차도 물리죠. 그럼 내가 조금 신경을 써야 돼요. 쏠리는 애들. 3km 정도 더 가야 되고, 커브 속도가 빠를 땐 원심력이 생기기 때문에 조금 커브 들어가기 조금 직전부터. 그렇지. 그래서 초보분들이 속도가 빠른데 핸들을 조금 늦게 돌리니까, 이것도 지금 봐봐. 속도 빠른 거 조금 미리. 오케이. 그래서 커브가 좀 어렵죠. 우리 한 3km 직진. 강일 IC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차선도 좀 쏠렸는지 이렇게 가볍게 가볍게 체크를 좀 해주시는 게 좋겠죠. 오른쪽 합류차들 들어올 수 있겠죠. 근데 조금 신경 쓰면서, 그렇다고 막 합류차만 막 보는 게 아니고 내가 본선차로가 우선이니까 내 차로에 집중하면서 가볍게 체크를 해야 돼요. 들어올 거잖아요. 어차피 길이 없어지니까. 그죠? 옆차는 내가 빨리 지나가지고, 왜냐면 내가 순간적으로 사각지대 될 수 있기 때문에 옆에서 이렇게 나란히 들어오면 내가 조금 빨리 지나가지고. 여기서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강일 IC에서 진입을 합니다. 옆차 브레이크 밟았죠. 옆차 깜빡이 킨 거 확인했죠. 내리막이 여기 좀 경사가 심해서 반브레이크 상태 유지해주고, 여기는 내가 이제 길을 아니까 자신감 뿜뿜. 여기 이제 초록색 유도선이 나오기 때문에 이 오른쪽 차로를 미리 탈 필요가 없다. 강일 IC 내가 몇 번 와봤다. 자신감 뿜뿜. 그러니까 길을 저도 여기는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이제 몇 번 송파 쪽 천호동 와보니까 알겠어. 이제 구리토평 쪽이라고 지금 바닥에 우리 쪽, 이쪽은 판교, 중부고속도로는 이쪽으로 붙어라. 지명도 좀 봐주시면 좋겠죠. 우리는 지금 구리 방향입니다. 구리.
우리가 급브레이크 밟으면 뒷차까지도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급브레이크 밟지 않게 단속 조작 신경 쓰셔야 돼요. 그래서 앞에 차보다 한 두세 대 더 앞을 보시면 내가 흐름을 먼저 파악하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좀 급하게 밟을 일이 없죠. 여기 지금 오른쪽에 핑크, 그죠? 분홍색과 초록색 유도선 나와요. 이제 우측으로 변경을 하는데 여기서 핑크색 쪽으로 빠지는 애가 있을 거야. 그래서 가면서 들어간다는 거지. 이렇게 가면서. 그리고 이제 초록색들을 따라서 한 칸 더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제 우측 깜빡이 점선 실선 같이 있죠. 우리 쪽 점선에서 얘는 어디로 가냐? 그럼 얘 너 어디로 가니? 오른쪽 보고 들어가고. 여기 크로스 교차 구간 나옵니다. 정신 바싹 차리세요. 오른쪽 벌써 애들 내려온 애들 봐야죠. 봐야죠. 들어오죠? 우측 깜빡이. 오른쪽 숄더 체크 한번, 앞에 빨리 보고. 수도권 제일순환 고속도로. 핸들 잡은 상태에서 램프는 뭐 반바퀴 이상 안 돌아가요. 아무리 급커브래도 잡은 상태에서 지금 4분의 1바퀴 정도 돌아갔죠. 이 상태에서 원심력이 생길 수 있으니까 골뱅이 주차장과는 다르게 약간 휘어진 쪽으로 가깝게 해서 자꾸 바깥쪽으로 차가 튕겨 나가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달릴 때는. 이제 우리 왼쪽으로 깜빡이 켜고 잘려 보이네. 얘 사각지대 보이세요? 요 B필러 정도 있으면 차가 안 보여요. 속도 내면서 옆차 멀어지나 보고 양보해줬네. 멋쟁이 멋쟁이. 다시 한 칸 왼쪽. 오케이. 아, 도대체 경험을 어떻게 쌓을까요? 경험을 이제 뭐 가족이든 친구든 뭐 운전 연수를 받으시든 처음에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내가 계속 반복 연습을 통해서 결국 운전은 기능입니다, 여러분. 이게 처음에만 어렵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시면 누구든 할 수 있는 게 또 운전이기도 하죠. 하지만 어떤 사람은 좀 쉽게 운전을 시작하고 또 어떤 사람은 운전이 참 어렵기도 해요. 그거는 개인차, 개인이 가지고 있는 순발력, 멀티 능력, 공간 지각 능력 이런 게 다 틀리죠. 운동신경처럼 운전도 어느 정도 타고나는 거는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걸릴 뿐 포기하지 않으면 아무리 운전이 감이 떨어지는 분이라도 2배, 3배 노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연습하셔서 포기하지 않도록 하세요. 포기하는 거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왼쪽으로 들어갈 건데 얘네 빠르죠? 이럴 때는 앞차랑 차간거리 악셀을 떼고 조금 벌려놨다가 얘가 내 옆에 올 때 같이 밟으면서 들어가야 돼. 그렇지. 깜빡이 지금 켜고, 안 켜도 되겠다. 지금 우리 여기까지 저기네. 하이패스, 그지? 나 하이패스 구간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하이패스네요. 근데 다차로 하이패스라서 널찍널찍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규정 속도가 30이라고 적혀있진 않고 80이라고 그냥 적혀있죠. 좁지 않으니까 그대로 통과.
요금 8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이제 실선 차로 변경 금지고요. 나가면서 차로 감소하는지 잘 보세요. 차로 구분이 명확할 때는 앞만 봐도 되지만 만약에 차로가 좀 감소한다거나 그러면 좌우 숄더 체크를 꼭 하셔야 됩니다. 우리 계속 직진할 거고요. 얘가 좀 느리죠. 너무 느리죠. 그러면 왼쪽이 지금 또 빠르죠. 이럴 때는 내가 악셀을 떼서 거리를 최대한 벌리시고 적당히 먼에 있을 때 스피드 있게 들어가야 돼. 풀악셀 쓰면서 얘가 가까우니까 그 뒤를 봐야죠. 그 뒤 봐야죠. 지금 깜빡이 켜고 얘 속도에 맞춰서 달려야죠. 가까워지면 악셀 떼더라도. 그죠? 이제 고속도로가 또 해보면 뭐 재밌긴 하죠. 뭐 시내 주행처럼 막 계속 막히고 이러면 지치는데 고속도로가 또 재밌어요, 운전은. 근데 이게 이제 사고 나면 크게 위험해지기 때문에 이 고속주행 하실 때 룸미러도 되게 자주 봐주셔야 돼요. 이 나만 잘한다고 사고가 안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방주시, 좌우 사이드미러, 룸미러도 좀 보면서 내가 미리 방어 운전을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1차로는 추월차로니까 정속주행 하시려면 2차로 타고 가셔야 되고 추월할 때만 1차로 이용해서 추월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고속도로는 시야를 멀리 보세요. 저기 앞에 한 세네 대까지 그 이상도 볼 수 있으면 시야가 멀리 멀리 시야 확보가 잘 될수록 운전은 더 쉬워지고 느는 거죠. 많이 늘었다. 내가 시야를 미리 멀리 보고 돌발에 대처를 할 수 있을 정도면 와, 운전 많이 늘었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